안녕하세요. 활기찬 출근길을 책임집니다. 수요일의 남자 쫑디 인사드립니다. 덥고 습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출근길에도 고객님 만나러 가는 길에도 퇴근길에도 평소보다 더 지치고 힘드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항상 하는 말에도 짜증이 섞여 나올 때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안 바쁜 사람 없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말도 짧고 용건만 간단히 전하는 느낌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더 같이 있고 싶고 생각나는 사람의 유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예쁘게 말하는 사람일 텐데요. 별거 아닐 것 같은 이 능력이 사람을 완전히 다시 보게 할 수도 있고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쁘게 말하는 사람의 습관 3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 속에 상대방의 배려를 넣는다 인데요. 인간은 본래 자기중심적 사고가 기본이라 말을 할 때 본인 위주로 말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주체가 내가 아닌 상대방을 넣는다면 훨씬 다정하고 따뜻하게 들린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나 오늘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라는 표현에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넣는다면 오늘은 너에게 맛있는 것을 대접하고 싶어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후자 쪽이 훨씬 따뜻하게 들리지 않나요? 앞으로 주변 동료나 고객님에게 다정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고 싶다면 이렇게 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말의 고마움과 존경의 표현을 넣기인데요. 만일 내가 듣는 말 속에서 나에 대한 고마움과 존경을 느꼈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마음이 훈훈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고마움과 존경을 표현하는 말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더 높은 극존칭의 존댓말을 쓰면 되는 걸까요? 아니겠죠? 자, 예를 들어 고객님의 상담으로 처음 가는 곳의 카페에 방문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평소 같으면 별일 없이 지나갈 수도 있겠지만 좀 더 말의 고마움을 한번 표현해 본다면요. 고객님 너무 감사드려요. 덕분에 커피가 맛있는 카페를 하나 더 알게 되었어요. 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처음에는 약간 어색하고 오글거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익숙해진다면 호감형 말투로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말의 긍정적인 표현 사용하기입니다. 자, 이건 요즘 유행하는 원역적 사고라는 말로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원역적 사고란 아이돌 장원영님의 특유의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말하는데요. 빵이 매진되어 기다려야 하는 운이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새로운 빵을 먹을 수 있게 돼서 행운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이렇듯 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부정적인 면을 찾고 누군가는 긍정적인 면을 찾습니다. 긍정, 부정 모두 다 전염된다고 하죠. 긍정적인 말 습관으로 내 주변을 행복하게 한다면 나 또한 분명 행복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유익한 시간 되셨을까요? 저 쫑디는 여기서 물러가고 신나는 노래와 함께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E-I-O, E-I-O, this is our page. E-I-O, E-I-O, our page. 솔직히 말할게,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받아라 기다렸어. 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Want you to come on out and have fun. Want us to have the time of our life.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This is our page. Our page.